Hey, you. Yeah, you look nice too. I know it's been a while. Actually, more than a while. Here we ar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묻지마 캔디.
당당하게 말한다. 여풍당당 에프킬라 칙칙입니다. 오늘 주제는 바람에 대처하는 법 제47화 이혼을 준비하는 과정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목에는 뜬금없이 이혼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저희들이 가정회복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다 준비되고 완벽한 이혼이라면 이혼이 문제가 되거나 안 좋은 내용은 아닙니다.
네. 네.
네, 일단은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전화가 연결되자마자 이혼하려고 합니다. 방법을 알려주세요. 대뜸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는 호기 있게 상간녀 박살도 내고 소송도 진행하시다가 상간녀에 미쳐서 주랄 발광하는 남편에게 있는 정 없는 정이 다 떨어져서 아유 나는 안 볼라 한다.
네. 음.
그냥 이혼하려고요. 또는 반소로 갈 거예요. 저 못 참아요. 또는 그냥 협의 이혼하려고 합니다.
네.
살거나 아니면 계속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걸 정말 죄송한데요. 그러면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직장은 다니시고 계시나요? 아내분 살 집은 준비되어 있나요? 이 상태에서 둘 사이 떼어놓지 않고 덜컥 이혼하시고 두 연놈들이 심지어 결혼까지 해서 같이 살거나 아니면 계속 이 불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를 듣게 되면 기분이 어떨 것 같으세요? 지금 참고 견디는 고통이 오히려 그런 고통보다 덜한 게 아닐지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그죠. 네.
상간녀와 남편이 설사 정말로 헤어졌다고 하더라도 상간녀에게 물리적 박살을 하지 않은 아내분들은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죠.
예, 주변에서는 네 남편 바람 폈는데 왜 상대 여자 죽이려고 하냐?
이런 얘기 하는 것도 상간녀들 아니야? 씨.
직접 한번 해봐야 돼. 하지만 본인이 안 당해보면 모르는 분야가 진짜 배우자 외도를 겪은 거거든요.
<laughs> 맞아요.
그러면은 하지만 남편을 용서하고 남편을 믿지 않은 게 아닌데요. 남편
남편도 당연히 믿고 죽이고 싶죠. 더 죽이고 싶어요, 사실은.
진짜 네. 그런데 남편을 데리고 살면서 얼마든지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맞아요. 평생 데리고 살면서 괴롭히면 되지.
네. 네. 아니 안 괴롭혀도 그냥 관계 좋게 하고 살아 남자 잘하면 또 회복이 될 수 있고.
네, 그리고 또 남편에게 가장 큰 벌은 상간녀 박살내고 상간녀 떼내는 게 사실 바람난 남편한테는 가장 큰 벌이기 때문에.
아, <laughs> 그런 건가요?
그잖아요. 사랑하는 여자 개박살내가지고 사랑하는 여자가 집 떠나게 만들었어.
아씨, 불륜은 뭔 사랑이야. 불륜은 불륜일 뿐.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요즘에 사투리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칙칙님.
네.
경상도 사투리 많이 배우셨나요?
많이 배웠습니다.
누구한테 배웠나요?
캔디님한테 많이 배웠습니다.
네, 저도 설말 배우고 싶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이혼을 섣불리 하지 않는다는 조건 아래에서 지금 아래에서요. 하지만 상간녀는 저희랑 저는 상관없던 사람이잖아요.
음,
갑자기 평온하던 우리 집을 전혀 상관없는 년이 와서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맞아.
어떤 경우는 나랑은 일면식도 없는 인간이, 그런데 그런 여자가 내 남편이랑 헤어졌다고 그대로 안녕, 바이 再见, 이제 너를 안 볼 거야 하고 손 한 번 안 쓰고 그냥 보내주는 게 말이 되나요?
말도 안 되죠.
우리 집을 다 개 난장판을 만들었는데.
맞아. 강도가 들어와가지고 우리 집 막 애들 막 때리고 막 집에 가산 다 막, 뭐야. 그런 거 다 부시고 막 이랬는데 그 새끼를 가만 놔둘 거냐고.
네. 그러니까요.
쫓아가서 뒤통수라도 갈겨야지.
맞아요. 게다가 덜컥 이혼부터 해서 아싸 하면서 둘이 살림 차릴 꿈에 부풀어 있다면 아내의 그때 발생하는 분노는 가히 로켓 연료 탱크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불보다 더 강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음, 맞아.
이혼이 나쁜 거다, 힘든 거다, 이혼녀는 불쌍하다, 이런 건 그저 우리 관념일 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관념에서 벗어나서 아주 객관적으로 바라보세요.
음,
이혼은 내가 오롯이 혼자 살 수 있을 때 정신적, 경제적으로 완벽하게 독립된 여자일 때 해야 합니다.
네. 음, 맞습니다.
이게 안 돼 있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이혼녀가 불쌍하다, 이혼녀가 거지된다, 이혼녀면은 뭐 남자한테 매달린다, 이혼녀가 독종이다, 이런 말을 듣는 거죠.
어, 맞아, 맞아. 음, 네.
덜컥 개 같은 남편 짓에 화가 확 나서 더러워서 병신놈이라서 개 같은 새끼라서 라고 치사하고 더러워서 이혼을 선택하시면, 즉 감정에 좌지우지하면서 이혼을 선택한다는 거죠.
음, 맞아, 맞아, 맞아.
반드시 후회가 생깁니다.
네.
남편이 외도를 해서 순진했던 나의 뒤통수를 후려 갈겨 주었습니다. 난 생각도 안 했는데 그걸 맞고 또 맞으실 거예요?
음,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서 해볼 건 다 해보고 치밀하게 준비해서 완벽하게 이혼이 준비된 다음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그러니까요. 음, 맞습니다.
오늘 이 과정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뭐냐면 에프킬라 치칭님은 사실 이혼하셨어요. 그런데 너무나 야무지고 정신적, 경제적으로 당차게 하셨고 실제로도 너무나 행복하게 지금 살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이번 회차에는 칙칙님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네. 아, 부담 장난 아니네, 지금.
네, 한번 도움 주시죠. <laughs> 압력.
네, 압력이 장난 아니에요.
<laughs> 네.
근데 일단 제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많이 알고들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 이런 이혼하고 혼자 살고 이런 과정이 되게 치열하고 또 막 엎치락뒤치락 이게 되게 심했기 때문에 오히려 상담하러 오시는 아내분들이 그냥 제 스토리만으로도 위안이 된다고.
네. 네. <laughs> 저도 진짜
<laughs> 위안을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그래도 우리 남편이, 예, 예, 그래도 이 집 놈이, 칙칙이 남편보다 나은 놈이다 하면서 그냥 위안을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나는 낫다. 나는 낫다. 너보다 낫다. <laughs>
그래서 저도 바람피운 유책 배우자인 남편이 이혼 소송까지 걸어왔을 때는 주변에서 이제 부모든 형제든 주변에서 야, 네가 뭐가 아쉬워가지고 저렇게까지 나오는 남자한테 매달리고 집착을 하냐.
네. 네. 맞아요.
너 아직 젊고, 어? 애들 줘버리고 그냥 새 출발해. 요즘 그렇게 많이 해. 아빠가 애들 키우면 되지. 오죽 잘 키우겠냐? 야, 그 바람난 그년이 키워주겠지. 막 이러면서, 그리고 네 나이면 아직 앞날도 창창한데 시간 낭비하지 말고 빨리 직장도 다시 구해가지고 다시 그냥, 혼자 살으라고.
내 딸이라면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예, 저희 엄마 아빠도 그랬어요.
완전.
예, 그리고
우리 강남 여자 아닙니까, 치치님?
아, 나름 강남 여자.
그렇죠.
예, 강남인데 잘 살지 못하고요.
강남 여자였죠. 네.
하여간 그래서 또 막 옆에 친구들은 야, 너 지금 그거 마음고생해가지고 이제 10살은 늙어 보인다고.
<laughs> 응. 어, 재수 없어. 친구 아닌 것 같아.
마음고생 그만하고 다 버리고 그냥 친정 들어가.
음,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저를 생각해주는 거긴 해요. 왜냐면 남한테 진짜 관심 없고 그러면 이래라 저래라 안 하고 그럴 텐데 진짜 저만 생각해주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긴 해요.
안타까워서. 맞아요.
근데 그 친정 부모님들도 야, 그 새끼들 어차피 그 집 성씨인데 다 줘버리고 재혼해.
맞아요.
뭐 그냥 일단 들어와.
음,
너만 생각해.
음.
뭐 외국으로 가라. 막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laughs> 아프리카.
근데 이제 나중에 생각해 이제 제가 곰곰이 진짜 생각을 해보니까는 그게 말이 쉽지.
<laughs> 응. 네.
친정 부모님들도 제가 이제 딸이니까 자식이니까 이제 자식 생각만 해서 저러시는 거지.
음, 음, 맞아요.
근데 또 저도 엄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차마 내 새끼들은 또 내가 포기 못 하겠는 거예요.
음, 음, 네,
또 그 집 구석에 보낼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제가 정신을 바짝 차렸죠. 그리고 제가 막 저도 많이 했었어요.
네.
막 애들을 뭐 시댁에 데려다 놓고 그냥 막 잠적해버리고 막 이런 것도 많이 했었어요.
어, 진짜 그랬었어요?
그런 것도 시부모랑 몸싸움도 했다니까요.
오, 와, 진짜?
멱살 잡고. 예, 아니 막 그 ex가 그분이 <laughs> 그 시어머니 분이 멱살 막 이렇게 막 못 가게 막 옷을 잡는 거예요.
어, 네.
어디 애들 떼놓고 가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신 아들이나 지금 당신 아들한테 찍소리도 못하면서 내가 왜 니들 애를 키워줘야 되냐고 제가 일부러 독한 맘 먹고 일부러 그렇게 한 거예요.
음, 네. 아, 그 돌아서면 얼마나 울었겠어.
왜냐면 그 사람들 막 내가 어느 토요일인가 갑자기 그냥 들이닥쳤어요.
음, 음, 네.
애들이랑 짐 싸가지고.
어,
그랬더니 짐도 그냥 하루 이틀 치지 빤스랑 이런 거 몇 장 싸 들이닥쳤더니 꽃단장하고 있더라고.
음.
남의 집 결혼식 간다고 들떠가지고.
아, 미쳤어.
그래서 내가 막 심한 얘기는 안 하고 속으로 미친 진짜 무슨 지네 아들 새끼 바람나가지고 집 나가가지고 애들 생활비도 안 주고 팽개치고 있는데 남의 집 결혼식 지들이 왜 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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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무슨 진짜 소금 뿌릴 일이 있어. 그래가지고 <laughs> 왜 또 우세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캔디님 왜 울어? 캔디님. 아, 그래가지고 속으로는 그 씨발씨발 하면서 내가 진짜 너무 열받더라고.
음,
그래서 막 그러는 거예요. 미리 연락하고 오지.
음.
우리 지금 나가려고 그랬는데 왜 왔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래가지고 설거지하고 있다가 설거지하고 있었거든요.
자기 손자들인데? 음.
그때까진 괜찮았어.
시댁에서? 아, 미쳤어?
그때까지는 내가 그래도 시댁에는 악감정이 없어. 근데 나한테 왜 왔냐 그러고 미리 연락하고 와야지.
어, 어. 음. 결국에 등 돌리더라.
우리도 스케줄이 있다 막 이지랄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고무장갑 탁 던지면서 지금 저한테 그게 할 말이냐고.
어, 어. 음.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알면서 무슨 남의 결혼식 간다고 지금 애들 못 맡기게 하는 게 말이 되냐고 막 그러면서 막 지랄하면서 내가 막 했더니 막 저 간다 그러면서 막 짐 싸가 나갔더니 막 옷을 붙잡고서는 막 옷을 찢어질 기세로 애들 보는 데서 그 지랄하는 거야.
어. 음. 음. 음.
아주 개새끼 엄마는 개년이야.
어, 진짜 너무해. 아, 이거.
아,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내가 아이씨, 막 욕하면서 막 내가 막, 아, 저 갈 거라고 왜 붙잡냐고.
음.
당신 아들 불러다가 애 키우게 하라고.
음.
왜 내가 이렇게 독박 써야 되냐고. 니들이 키워!
음.
막 개지랄 했어요.
음.
애들 있는 데서 나도 할 말 못할 말 다 했죠.
음. 애들 다 외웠다.
예, 그렇게. 예, 그렇게 하고서는 진짜 가가지고 한 3일인가 잠적했는데 애들이 보고 싶어서 내가 못 견디겠는 거야.
아니, 나는 그건 거야.
<laughs> 내가 미치겠는 거예요.
애들을 그렇지, 당연하죠.
<laughs> 예, 그래가지고 막 애들 걱정이 돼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했더라?
음.
하여간 하여간 그날로 남편 새끼가 잘 됐다 싶어가지고 내가 이제 집을 나와가지고 딴 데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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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집에 애들을 데려가서 지 부모가 애들 케어하게 한 거예요.
어,
갔더니 애들 유치원 가 있고 뭐 태권도 가 있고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아, 너 아예 칙칙이 자리를 아예 없애버린 거지.
걔는 그 새끼는 원래 그걸 원했었어요.
아, 진짜.
왜냐면 집을 깔고 있는 사람이 이혼 소송에서 약간 유리하고 그런 게 애들 데리고 있고 집 깔고 앉아 있으면 유리하니까는 나보고 맨날 네 몸만 나가라고 이지랄 했는데 그 새끼 입장에서는 드디어 여자가 포기했다 싶었던 거죠.
그치. 네. 음. 어. <laughs> 근데 어떻게 들어왔어?
그래서 내가 다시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다시 집에 가가지고 문을 똑똑 두드리면서 어머니 저 왔어요 죄송해요 막 이지랄 했어요.
안녕하세요. 어.
저도 진짜 저 미친년이죠.
어.
<laughs> 멱살 잡고 말했는지 3일 만에 와가지고 했더니 그 여자가 안 열어주는 거예요.
<laughs> 어. 음.
안 열어주고 지아들한테 전화한 거야.
어.
야 안에서 막 애 울어요.
오, 진짜.
엄마 보고 싶다고. 근데 안 열어준 거여서 내가 경찰 신고했어요.
어. 음.
집안에 시어머니가 나 문 안 열어준다고 애 울고 있다 그랬더니 경찰이 애가 울고 있단 말에 당장 들어와가지고 문딸 기세로 막 한 거예요.
음. 어. 어. 어.
그런데 그때 이제 시부모가 지 아들 불러가지고 남편 새끼 온 거야.
음. 음.
그래가지고 막 이거 막 그 앞에서 막 싸우고 지랄들 하다가 그래서 제가 일단 일부 후퇴했어요. 일단 일부 후퇴하고 진짜 집에 가서 씨발 뭐 씨발 씨발 하고 있는데 안 되겠다 한 번 더 가야겠다 해가지고 며칠 있다 갔더니 그때서 시어머니가 문을 열어주더라고.
네. 네. 응. 자기 너무 힘들었던 거지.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죽을 것 같았던 거지.
<laughs> 유치원생 둘 밥 해주고 빨래하고 한여름에 자기도 힘들었겠죠.
음. 음.
그래가지고 문 열어주고서는 또 나한테 훈계하는 거예요. 또 시부모가 어른이랍시고 지 아들한테는 찍소리 못하면서 훈계하는 거예요.
음.
뭐 그래도 엄마가 애들을 버리면 안 되지 이지랄하는 거여서 내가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어도 아 어머니 죄송해요.
음.
제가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하고서는 일단 다시 집 뺐고 비밀번호 바꾸고 <laughs> 그 후로 연락 두절 차단.
어. 아. 아. <laughs> 아니, 근데 아, 근데 정말 우리가 맞아요.
<laughs> 속으로 미친년 놈들 막 이러면서.
겪었던 2년, 3년 스토리를 풀다 보면 저도 끝이 없어요.
예.
근데 지금 이혼 얘기, 아, 그러면은 오늘은, 음.
여기서 일부를 마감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네 일단 자세한 얘기는 그럼 2부에서 <laughs> 할까요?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입 털었더니 너무 지금 당 떨어져가지고. 네.
우리가 한 것 중에 남편한테 대처할 때 말할 때 길게 하지 말라고 하는데 지금 제목이 이혼을 준비하는 과정이 필요한 이유인데 지금 시어머니랑 몸싸움이나
쓸데없는 얘기만 제가 시부모한테 쌍욕하고 지금 이거.
아, 네.
네.
그러면은 저기
이거 뭐 명예훼손 이런 거 안 되겠죠?
아니 모르잖아요 누군지.
모르겠죠?
치킨님 본명을 말한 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지금 47화 이 부분까지만 1부로 하고요.
<laughs> 네. 네.
2부에서 진정으로 이혼을 준비하는 과정이 필요한 이유 칙칙님의 리얼 스토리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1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